숫노루TV. BACKROOM. Backroom은 끝없이 펼쳐진 미지의 이세계 공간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도시괴담에 의하면 전 지구에는 불완전한 지대 또는 공간이 곳곳에 있는데 이곳에 어떠한 알 수 없는 조건을 충족하여 접촉하게 되면 백룸으로 이동하게 된다고 하죠. 예를 들어 지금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세상을 무대라고 가정한다면 백룸은 바로 그 뒤 어둠 속 백스테이지라 할 수 있습니다. 백룸의 규모는 육억 평방마일로 이는 지구 표면적의 약 세 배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광활한 공간은 우리가 평소 일상에서 친숙하게 경험할 수 있는 장소들로 채워져 있는데 주로 수영장이나 휴게실, 놀이터, 호텔, 쇼핑몰 또는 드물게 공사장이나 동굴 등이 끝없이 이어져 있죠. 하지만 이곳엔 사람의 인기척 같은 것이 전혀 없어 괴리감과 위화감이 들고 소리 또한 오직 자기 자신의 숨소리나 발소리만이 커다란 공간에 메아리쳐 압도적인 고립감과 폐쇄감이 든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만약 당신이 운이 좋다면 다른 생존자가 남긴 흔적을 발견할 수도 있고 또 다음 레벨로 이동할 수 있는 지점을 찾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 그런 경우는 아주 낮은 확률이고 대부분은 이곳에서 이유도 모른 채 끔찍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백룸에는 자신들의 공간에 발을 디딘 생명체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은밀하게 다가오는 사람이 아닌 미지의 것들이 즐비하게 존재하기 때문이죠. 백룸을 전문적으로 조사하며 출구를 찾는 집단인 엠이지에 따르면 이곳에서 발견되는 미지의 존재들을 속칭 entity라 지정하고 그 형태와 특성을 연구하고 있다 하는데요. 또한 주로 서식하는 장소를 분석하고 발생 원인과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도 연구 중이라 합니다. 오늘은 이 백룸에서 발견된 유명한 entity의 종류들에 대해 알아보고 그들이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하운드, 고유번호 팔 번, 위험도 중상. 하운드는 백룸의 낮은 레벨 전반에 걸쳐 존재하는 entity로 이름처럼 네 발로 기어다니는 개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멀리서 봤을 때 느끼는 첫인상일 뿐 하운드는 사실 인간에 더 가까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인간과 개의 두개골이 합쳐진 듯 이형적이고 검은 갈기 같은 것은 사람의 긴 머리카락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피부는 심각한 피부병에 걸린 것처럼 곳곳이 벗겨져 흉물스러운 모습이고 팔과 다리 그리고 골반은 뒤틀려 개처럼 기어다니는 것에 특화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존재가 이런 특성을 가지게 된 이유는 하운드는 사실 다른 이들처럼 백룸에 갇혀 출구를 찾던 사람이었기 때문인데요. 하운드의 침에는 변이 바이러스가 가득한데 이것이 체내로 들어오게 되면 어떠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이삼십 분 내에 신체 변형이 시작되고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던 원래의 것들이 밖으로 밀려나며 엄청난 고통과 함께 하운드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완전히 인간성을 잃은 채로 끝이 없는 허기에 시달리며 또 다른 희생자를 찾아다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체구는 생각보다 작고 또 개의 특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건을 던지거나 체구가 큰 사람이 겁을 먹지 않고 맞서면 때때로 도망가기도 한다 합니다.
만약 당신이 하운드에게 물렸다면 단 하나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망설이지 말고 삼 분 내에 곳으로 물린 곳을 하십시오. 사 위 클럼스, 고유번호 오 번, 위험도 중상. 덩어리란 뜻을 가진 클럼스는 피부가 매우 약한 편이라 어둡고 축축한 동굴의 모습을 하고 있는 레벨 에이 또는 빛이 없거나 적은 공간에서 주로 목격된다는 개체입니다. 생김새는 이름 그대로 덩어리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마치 여러 사람의 팔다리가 한 곳에 뭉쳐진 것처럼 기이한 모습을 하고 있죠. 크기는 개체마다 다른데 지금까지 확인된 가장 큰 개체는 일 미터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평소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한 곳에 움직이지도 않고 조용히 머물며 죽은 듯이 가만히 있다가 땅에 밀착시켜 놓은 팔다리에 작은 진동이라도 느껴진다면 침묵을 깨고 곧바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합니다. 그리고 개체의 성향에 따라 기다리는 것을 선호하는 개체는 목표 근처 주변 사물에 숨어들고, 활동성이 뛰어난 개체는 환풍구와 같이 좁은 곳을 조용히 기어다니며 최적의 타이밍에 튀어나와 목표물을 덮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강한 완력을 이용해 희생자의 사지를 제압한 뒤 불필요한 부분은 부숴버리고 섭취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본체의 크기는 더욱더 커지고 새로운 팔다리가 생기게 된다 합니다. 또한 클럼프의 몸은 분리와 접합이 자유로워 이동 중이나 사냥 중에 부상이 생겨도 그 부분을 과감히 떼어내고 다시 새로운 팔과 다리로 상처를 메꿀 수 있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떼어진 부분 중 일부는 죽지 않고 또 다른 클럼프의 작은 본체가 되어 완전체가 먹다 남긴 것을 뜯어먹으며 다시 몸집을 키워나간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럼프에게도 눈과 같은 감각기관이 있긴 하지만 팔과 다리를 제외한 나머지 신체 부위들은 중앙에 어지럽게 엉켜있어 앞을 볼 수 없다 하는데요. 때문에 아주 조심히 걸으며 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클럼프가 바로 앞에 있다 하더라도 무사히 옆을 지나갈 수 있다 합니다. 삼 위 스마일러, 고유번호 삼 번, 위험도 상. 스마일러는 현재까지 목격된 entity 중 가장 많은 보고가 있었던 개체 중 하나로 주로 빛 하나 없는 좁고 미로 같은 환경의 어둠 속에서 나타나 아주 조용히 길 잃은 생존자의 뒤를 따라온다고 하는데요. 생김새는 눈과 날카로운 이빨이 보이는 웃는 입이 둥둥 떠다니는 형태이지만 분명하게 본체의 몸은 존재하고 천천히 기어오는 형식으로 다가온다 합니다. 스마일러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두 가지로, 하나는 스마일러와 눈을 피하지 않고 똑바로 쳐다보며 뒷걸음질로 그 공간을 벗어나거나 머물고 있는 공간에 어떤 방식으로든 전력을 공급해 강한 빛을 만들어 스마일러를 도망치게 하는 것이라 합니다. 하지만 광활한 어둠 속에서 그런 것을 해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나마 손전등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에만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죠. 만약 당신이 위 사항을 인지하지 못하고 당황해 무작정 앞으로만 달린다면 레벨 이, 쓰리와 같이 미로 같은 공간에서 반드시 길을 잃게 될 것이고 막다른 길을 만나거나 체력이 다해 천천히 그의 먹잇감이 되고 말 것입니다. 어둠 속에선 항상 스마일러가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빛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반드시 찾으십시오.
이 위 스킨 스틸러, 고유번호 십 번, 위험도 극상. 이름에서부터 불경한 기운이 감도는 스킨 스틸러는 극도로 위험한 인간형 entity 중 하나로 주로 레벨 쓰리와 포에 서식하며 언제나 자신을 감싸줄 새로운 피부를 찾아다니는 기이한 존재입니다. 스킨 스틸러는 간단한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고 때론 같은 단어를 수천 수십만 번 반복하며 끝없이 공허한 backroom을 돌아다니죠. 그러다 이 소리를 듣고 접근해 말을 걸어오는 사람이 있다면 돌변해 자기가 필요한 것을 반드시 빼앗아 버린다고 하는데요. 스킨 스틸러가 이렇게 사람의 피부에 집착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로는 자신을 사람처럼 보이게 해 다른 이들의 경계심을 풀려는 위장의 목적과 피부 자체에서 영양소를 공급받으려는 목적, 그리고 불안정한 backroom의 환경에서 본체를 보호하려는 목적 등이 있다 합니다. 때문에 스킨 스틸러는 허기와는 별개로 끊임없이 새로운 피부를 갈망하고 또 빼앗기를 반복하죠. 조사 결과 스킨 스틸러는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또는 그 이상의 고대의 인간이 backroom에서 살아남기 위해 적응하다 본질 자체가 변이된 생명체로 파악되고 있으며 인간과 가장 큰 차이점은 다름 아닌 피로 붉은 피가 아닌 투명한 피가 흐른다고 합니다. 이 끔찍한 괴물에게서 도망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 앞에 서 있는 스킨 스틸러가 희생자에게서 신선한 피부를 빼앗은 직후 상태이길 바라는 것뿐입니다. 그 순간만큼은 새로운 피부에 만족하며 온순해지기 때문이죠. 일 위 파티고어, 고유번호 육십칠 번, 위험도 생존 확률 극히 낮음. 파티고어는 backroom에서도 희귀하고 위험하다고 알려진 특별한 층, 일명 레벨 사에서 등장하는 entity입니다. 레벨 사는 총 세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첫 번째 장소는 볼풀장과 여러 풍선 놀이기구들이 있는 playroom, 거기서 더 나아가면 두 번째 장소인 파티룸, 그리고 거기서 또 살아남는다면 피와 살점이 흩날리는 dark room에 도달하게 되죠. 이 층은 일종의 놀이와 파티가 일어나고 있는 듯한 장소로 곳곳에는 방대한 양의 풍선이 떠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푹신푹신한 고무풍선으로 만들어진 미끄럼틀과 침대가 가득하며 그리고 누군가의 생일을 축하하려는 듯 놓여진 긴 테이블 위에는 맛나 보이는 여러 음식들이 가득 차려져 있다 합니다. 하지만 이곳에 아이들의 소리는 전혀 들려오지 않고 그 대신 어디선가 자꾸 주입되는 것만 같은 웅웅거리는 공기 소리와 에어컨에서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기계음, 그리고 사람의 비명소리 같은 소름 끼치는 소리가 환청처럼 멀리서 들려온다고 하는데요. 레벨 사가 극도로 위험한 이유는 이곳에 출몰하는 partygoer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이전에 이곳엔 치명적인 것이 포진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Sanguine Festivus 바이러스, 일명 피피축제 바이러스라 불리는 감염병이 풍선 속이나 테이블 위에 음식, 음료 등에 포함되어 있는데 사람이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체내에선 수시간 내에 일종의 세포 붕괴가 일어나게 된다 합니다.
바이러스는 뇌에 침투해 호르몬 수치를 조절하고 체내 단백질을 변형시켜 피부를 단단하고 윤기가 나는 매끄러운 형태로 변하게 만든다 하는데요. 그리고 얼굴의 근육층과 지방층의 경계를 무너뜨려 마치 웃고 있는 듯한 표정을 짓게 하고 이후엔 인간성을 완전히 상실시킨 뒤 뒤틀린 사지를 부자연스럽게 움직이게 해 또 다른 희생자를 찾게 한다 합니다. 그렇게 최종적으로 무언가를 뒤집어 쓴 형태의 partygoer가 되는 것인데요. partygoer들의 유일한 목적은 또 다른 참석자들을 끊임없이 만들어 광대한 광기의 축제가 끝나지 않게 하는 것이고, 최종적으로는 자신들의 층뿐만이 아니라 다른 층으로까지 영역을 넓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배가 찢길 듯한 배고픔이 몰려와도 절대 이곳의 음식물에 손대지 마십시오. 그리고 극도의 고립감과 폐쇄공포증으로 괴로워도 당신을 바라보며 친근하게 웃으며 다가오는 존재에게 절대 도움을 요청하지 마십시오.